건축기사 꿀팁 건축설비 내용입니다. 이번 내용은 이제 배수 트랩에 대한 건데요. 자, 보이는 이렇게 생긴 게 있죠? 요게 이제 S트랩입니다. S트랩. S트랩이고요. 자, 이렇게 우리가 제일 많이, 많이 이제 보이는 건데, 요게 이제, 어, P트랩이고요. 요게 이제 U트랩입니다. 그래서 이 S트랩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기구들이 이렇게 있겠죠. 기구들이 이렇게 있고, 지관으로 가고 주관으로 가는 거죠. 요게 지관이죠. 요게 지관. 배수 수평 지관. 그래서 배수 수평 지관에 접속할 때 주로 S, 요, 그 트랩을 주로 쓰는데, S 트랩은 이 배, 배수 지관이 바로 이제, 바로 이제 인접해서 이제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 봉수 파괴가 쉽습니다. 그래서 봉수 파괴가 쉽다는 거. 그런 거 특징들 잘 알아두시고요. 주로 이제 S, S 같은 경우 소변기에 많이 이제 쓰이죠. 그래서 여기서는 길지만은 실제 요 바닥 횡지관에 접속할 때 이게 소변기 같은 경우에 짧습니다. 그래서 어, 봉수 파괴가 이제 많이 쉽, 쉽고요. 요거는 주로 세면기, P트랩은 세면기에 주로 이제 많이 이렇게 쓰이는 방식이에요. 이렇게. 자, U, U-trap이죠. U자 모양으로 생긴 거. 그래서 U-trap은, 어, 요 U-trap 같은 경우는 일명, 일명 이제 우리가 가옥 트랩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. 또는 메인 트랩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요 U-trap 같은 경우는 자, 건물에서 이렇게 이제 배수관이 이렇게 가면 예, 공, 여기에 이제 공공하수관이 이렇게 있겠죠. 공공하수관. 그래서 공공하수관에서 올라, 올라오는 악취, 그 다음에 이제, 어, 벌레, 이물질, 이런 것들을 이제 막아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U자 모양으로 이렇게 설치한 게 있습니다. 요게 이제 U-trap입니다. U-trap. 그래서 S-trap, P-trap, U-trap. 그래서 이 배수트랩의 실제 이제 주 목적은 이 안에 이제 뭐가 있어요? 봉수가 있는 거죠. 봉수. 이 안에 있는 물이 봉수입니다. 봉수. 다시 한번 이제 그려보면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물이, 물이 여기서부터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깊이가 봉수라고 얘기를 하는데, 봉수. 이때 이 봉수의 깊이는 이제 보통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정도로 이제 보통 이제 하고 있고요. 자, 이 봉수를 통해서 이 그 하수관에서 올라오는 악취들 있죠. 그 다음에 벌레, 이물질들을 주로 이제 막아주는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그 집이라든가 또는 회사에 설치하는 이 각종 기구에는 배수 쪽에 관련된 기구에는 거의 다 이제 이런 그 트랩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주 목적이 이제 이런 그 악취하고 벌레 이물질들을 차단하는 자, 그런 역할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.
자, 요거는 이제 드럼 트랩이죠. 요거 위에가 이제 뭐냐면 요 싱크대, 싱크. 싱크대. 자, 싱크대 밑에 이렇게 이제 통이 이렇게 있죠. 요게 이제 드럼 모양이라고 생겼다고 해가지고 요게 드럼 트랩이에요. 그래서 물이 이렇게 고여 있고, 그 다음에 일부 이제 청소가 가능하죠. 청소가 이제 가능하고, 어, 일부 이제 다량의 물을, 물을 저장시킬 수 있다는 거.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게 요 드럼 트랩이고요. 요거는 이제 바닥 트랩이죠. 요건 바닥. 우리가 바닥에 있는 바닥 트랩. 요거를 이제 벨 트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우리가 종, 이제 종, 그러니까 종, 종 이렇게 해서 종 땡땡 치죠. 그러니까 요 종을 이렇게 엎어놨다고 해가지고 요게 이제 바닥 벨 트랩이라고 이렇게 칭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에 이제 관련된 이제 문제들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. 자, 배수관에 트랩을 설치하는 주된 이유는 그랬죠. 자, 트랩을 설치하는 주된 이유는 요게 트랩이라고 했죠. 자, 트랩의 깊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랬어요. 요 깊이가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라고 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물, 요걸 우리가 봉수라고 얘기를 하고요. 자, 요러한 형태를 S, S, 요게 이제 이렇게 게 S 트랩, 이렇게 P 트랩, 이렇게 U 트랩, 그 다음에 싱크대 이제 밑에 있는 요게 벨 트랩, 그 다음에 바닥에 이렇게 종명을 붙는 게 바닥, 아, 벨 트랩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트랩의 이제 설치 주 목적은 자, 배수관의 신축을 조절하기 위해서 아니죠. 자, 배수의 역류를, 역류를 막기 위해서 아니죠. 배수의 역류하고는 상관없는 거죠. 자, 여기서 배수의 취기를 차단하기 위해서, 그쵸? 악취, 취기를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배수 내 봉수를 설치하는 거죠. 배수의 동결을 방지하기 위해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삼 번이 이제 답이 되는 거고요. 자, 트랩의 적당한 봉수 깊이는, 그래서, 어, 앞전에서도 제가 이제 요 그림을 그렸지만 요 안에 있는 이 봉수 깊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봉수 깊이죠. 요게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가 봉수 깊이입니다. 그래서 일 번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, 백에서 백이십, 백이십에서 백오십, 백오십에서 이백에서 일 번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.